안녕하세요. 용주부 용경빈입니다.
토닥쌤 남승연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좀 저희가 이렇게 좀 편하게 앉아봤어요.
네.
저번처럼 이렇게 막 각 잡고 뭐 이렇게 좀 어떻게 보여야 된다 뭐 이런 생각보다 좀 어, 편안하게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이렇게 앉아봤는데, 뭐 오늘부터는 좀 음악을 들려주시면서 얘기를 시작하시겠다고, 뭐 어떤 음악을 저희가 좀 들어보게 되나요, 오늘?
<laughs> 네네. 음. 네. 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게 그 아마 딱 들어보시면 어, 들어, 어, 이거 내가 아는 곡인데?
네. 음.
하는 그나마 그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는 아는 곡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아, 이 정도는 나도 들어봤어, 뭐 이런 노- 곡이다.
어, 그렇죠. 비발디의 사계중 봄에 이어. <laughs>
어, 그러면 이 정도는 또 저희가 알 수 있죠.
네.
저희 시청자분들의 수준이 또 있으니까.
네네. 음. 네.
바로 좀 들려주시죠, 감독님.
네.
네.
맞춰보세요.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아니요. <laughs> 어떤 곡이지?
<laughs> 아, 어떤 곡 제목을요?
네.
음, 이건 잘 알죠?
들어보셨죠? 그쵸? 뭐예요?
제목을 몰라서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laughs> 네.
정말 잘 아는 곡인데 이거 무슨 곡이지?
네.
막 돼지고기, 소고기 <laughs> 그럴 순 없는 것.
어, <laughs> 아, 양곡이죠.
자, 어, 네.
<laughs> 네.
자, 이 곡이 어, 에드워드 엘가라는 그 영국의 작곡가의 사랑의 인사라는 곡이에요.
음. 아, 들어본 것 같다.
네, 그쵸.
예, 예.
제목도 들어보신 것 같죠. 그래서 그 오늘 소개한 할 곡은 이 곡인데 사실 이 곡이 어, 방금 우리가 이렇게 딱 들어봤을 때 피아노 소리밖에 안 들렸거든요.
음, 음. 네.
원래 원곡은 에드워드 엘가가 피아노 곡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주 소박하게.
피아노 치려고 그냥.
네, 네.
네.
그런데 어, 사실 그 이후에 뭔가 이렇게 막 곡이 너무 멜로디가 예쁘니까 바이올린 곡으로도 편곡되고 첼로 독주곡으로도 편곡되고 여러 가지 악기로 편곡돼서 지금 가장 많이 들어보신 버전은 아마 바이올린 버전일 거예요.
음. 어, 바이올린 버전 제일 많이 사랑받았나 봐요.
네네네.
어.
그런데 제가 이 곡의 비하인드를 조금 이제 설명드리고 싶어요.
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또?
네네.
어, 뭐 알고 들으면 더 좋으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죠.
그 그, 그럼요, 그럼요.
네.
자, 그 에드워드 엘가가 어, 원래 좀 그 평민 집안 출신의 작곡가예요.
음. 평민.
네네.
음.
그래서 옛날 귀족 사회일 때, 그래서 본인이 이제 더 그 위에 귀족의 단계로 이제 자신의 신분이 올라갈 수 없는 것에도 컴플렉스가 좀 있었고, 좀 많이 못 배웠어요.
음. 네.
그리고 또 경제력도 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좋지 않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굉장히 컴플렉스에 쌓여서 그냥 음악 활동만 이렇게 약간 이제 좀 우울하게 이제 하던 이 작곡가인데 어느 날 피아노 레슨이 들어온 거예요.
어. 음.
예, 피아노 레슨이 들어왔는데 레슨하러 바- 온 여자가 캐롤라인이라는 영국 귀족 가문에 굉장히 있어 보이는, 어,
어. 어. 아니, 이렇게 어려운 환경으로 찾아오나요, 귀족들이?
어, 근데 이제 피아노 레슨, 이제 레, 예, 예, 예.
피아노는 잘 치니까, 어, 앞으로 피아노 연습 좀 해야겠네요, 저.
그래서 레슨을 받으러 이제 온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아니, 물론 오지 않고 아마 갔겠죠, 엘가가.
<laughs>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근데 그녀는 아홉 살 연상의 여인이에요.
음,
근데 그렇게 레슨을 하다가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그녀와. 근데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원수 집안은 아니지만 이제 신, 어, 어, 신분의 이 차이를 극복하지, 어, 극복을 하고 또 그 와중에 아홉 살 연상.
음. 뭐, 그려지네요, 그림이. 네. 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랑에 빠졌는데 당연히 누가 반대하겠어요? 여, 여자 집에서 완전히 반대하겠죠.
당연히 뭐, 그, 예, 부모님들 완전 반대, 예.
근데 그 캐롤라인은 엘가의 어떤 숨은 재능도 너무 높이 사고 자기가 으쌰으쌰 화이팅 해주면서 정말 꿋꿋이 지원해주면서 이 사람의 음악성을 더 끄집어낼 수 있게 되게 뒷받침을 해줬었고, 둘의 사랑에 빠진 이후로 이제 엘가는 제이의 전성기를 맞아서 어, 굉장히 그 열심히 작곡 활동을 하면서 이제 또 음악가로서 이제 빛을 네, 발하기 시작했거든요.
어, 음. 그쵸. 역시 뭐, 이 문화 활동은 좀 지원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 역시.
네. <laughs> 네.
여기 좀. <laughs> 네.
그러다가 어쨌든 둘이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약혼을 하게 됐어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엘가 입장에서는 캐롤라인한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음.
그래서 되게 굉장히 고맙고 또 사랑하고 한편 미안한 감정, 그런 감정을 다 담아서 자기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연주를 그녀에게 해주는 헌정곡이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소박하고 깊이 있는 어떤 사랑을 담은 이 곡이 바로 사랑의 인사라는 곡이에요.
아. 근데 우리 이거 잔잔하게 계속 깔아놓고 드- 얘기 들어보면 안 될까요?
네.
이게 러닝 타임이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돼요.
아, 긴,
아, <laughs> 네,
다시 틀게요. 예.
긴 곡.
네네.
<laughs> 그, repeat 아시죠? Repeat. 무한 반복 한번 해주시죠.
막 하다 보면 막 광고 나오고 지금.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이거 앞으로 당겨주세요.
어, 자, 어쨌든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아마 많이 사랑의 인사 이렇게 해서 검색해서 들어보시면 바이올린 버전 진짜 많이 들어보시는데 그 음악은 들어보면 조금 화려한 사랑, 약간 뭔가 붉은 장미를 입에 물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네. 어, 음, 음,
그런데 진짜 실제 엘가는 굉장히 소박하고 깊은 어떤 사랑의 감정을 그녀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선사하기 위해서 이 곡을 작곡한 거거든요.
어, 순수한 마음으로.
네네.
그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들어보면 어, 이 피아노 버전이 템포도 조금 더 느리고요.
그냥, 네. 네. 어,
어, 이렇게 좀 서정적으로 마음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열리죠, 열려. 듣고만 있어도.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우음토 가족들에게 어, 피아노 버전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고요.
네. 음, 어, 네.
어, 사실 이런 음악은 혼자만 듣지 마시고 어, 이런 비하인드도 함께 이해를 하면서 우리 아이가 잠에 들었을 때 제일 예쁘죠.
음,
<laughs> 원래 엄마들은 <laughs> 깨어있을 때보다 잠들었을 때.
음. 아니, 저는 이렇게 뭐 사랑하는 사람이랑 함께 들으라고 얘기하실 줄 알았더니, 아, 아이, 아이랑 들으면 또 좋죠.
아, 어, 네, 정말 우리 엄마들, 아빠들의 마음속 깊숙이는 우리 물론 배우자에 대한 사랑, 또 남친, 여친에 대한 사랑들, 뭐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 다 있겠지만 어, 정말 우리 아이만 생각하면 굉장히 저 밑으로 모성애, 부성애가 쫙 자리 잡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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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예. 음.
자, 그래서 <laughs> 광고가 네.
네, <laughs> 광고가 잠시 나왔네요. 네.
우리, 어, 그래서 어쨌든 이런 깊은 사랑의 마음을 우리 아이에게 전하면서 아이가 이렇게 잠들 때, 아이 잠재울 때 바이올린 버전보다는 이 피아노 버전이 훨씬 잔잔하고 좋아요.
음.
네, 그리고
그 애 재울 때 말고 저는 좀 아이랑 뭔가 좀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좀 뭔가 좀 뭐 아이가 친구랑 싸우고 왔다든가 막 뭐 억울한 일이 있다든가 뭔가 좀 마음이 이렇게 막 격앙돼 있을 때 좀 이렇게 안정시켜 줄 때 들으면 안 돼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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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음악?
그럴 당연히 좋죠.
괜찮아요?
네네, 너무 좋아요. 근데 자꾸 제가 말씀드리지만 바이올린은 일단 음역이 사- 되게 높고 살짝 날카로운 느낌이 있잖아요.
어, 네.
그래서 바이올린 버전보다는 이 피아노 버전 또는 첼로 버전.
음,
예, 그럴 때 들어보시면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좀 마음을 좀 진정시킬 수 있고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네, 네.
일단은 아까 선생님이 해주신 얘기 중에 이제 엘가가 그 여자 주인공 이름이 뭐였죠? 아, 캐롤라인.
캐롤라인.
네, 캐롤라인한테 이제 정말 순수한 자신의 그 진심을 담아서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려고 쓴 곡이니만큼 우리 부모님들 마음이 다 그런 거잖아요.
음, 네, 네네.
아이들 바라볼 때 뭐 진짜 뭐 조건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
맞아요. 음,
아이들 뭐 얘가 앞으로 커서 뭐 나한테 뭐 얼마나 효도를 해주겠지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거보단 그냥 무한 내리사랑이니까 그런 좀 순수한 마음으로 아이와 함께 뭐 얘기하고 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표현할 때 들을 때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네. 네네. 네. 음, 네. 네. 너무 좋죠.
음, 그래요.
네.
자, 뭐 오늘은 이렇게 좀 편안하게 이 곡과 또 얽힌 얘기, 그리고 어떻게 좀 아이와 함께 들어보면 또 좋을지 이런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뭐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도 좋지만 한번 들어보시고 뭐 이럴 때 듣고 싶은 음악이 있다든가 아니면 또 이렇게 활용하면 어떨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또 답변을 해드릴게요. 선생님 해주실 거죠? 우리 토닥쌤이?
네. 제가 친절한 답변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그래요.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아름다운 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은 더 행복할 거예요.